또 1차산 원숭이님의 평행봉 퍼포먼스 go!
오,
오, 와우.
오, 예.
오, 끝에까지 갔어.
아, 뒤로 할 때 튕기는구나. 아, 멋있다.
어디까지 올라가요? 다리가.
오,
오, 저도. <laughs> 아, 나 넘어가는 줄 알았어요.
이제 균형 잡을 수 있지. 그러니까 이건 여기다 이제 할 때, 이렇게 세울 때, 이걸 충분히 이렇게 어깨가 이렇게 딱 잡혀야 돼.
예. 아, 나는 이게 안 됐구나, 아까.
예, 예, 예. 그래서 넘어가는 거
아,
와우.
이렇게 다시 또,
오,
여기서 다시,
조금 이따가 먹어야지.
예, 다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할 때 여기서, 타이밍은 여기서. 절대 여기서. 딱, 어깨 이게 괜찮게 잡아야 이게 딱, 이게 딱 자연스러워.
와우. 브라보!
근데 그걸 가르쳐서 아무도 없었는데, 공안이님 유튜브에서 보여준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알게 된 거지. 그게 안 해서 저도 빠져버리지, 밑으로. 그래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건, 평행봉에서 제일 중요한 그 팁을 맨몸운동 고환이 유튜브에서 보여줬다는 거지. 그게 핵심이라는 거예요. 그걸 모르면 밑으로 낙차하게 돼 있는 거지.
가찬이십니다.